79번 문제입니다. 두 분수 13분의 4와 33분의 49를 소수로 나타냈을 때, 자, 순환마디의 숫자의 개수를 각각 x개, y개라고 하자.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13분의 4부터 보겠습니다. 자, 0. 자, 0 하나 붙여주고 3 집어넣으면 39. 자, 1이 남죠. 자, t에 0을 붙여줘도 13이 더 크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죠? 0 해주시고, 자, 그 다음에 7 하시면 91이 됩니다. 자, 9가 남죠. 자, 이제 얼마 넣을 수 있죠? 13 곱하기 6을 해야겠네요. 7을 하면 90이 되니까. 그러면 78 됩니다. 자, 빼면 12. 다시 0 붙여주시고. 자, 여기 그러면 이제 9가 들어가야 돼요. 9. 자, 9가 들어가면 117입니다. 3이 남죠. 자, 그러면 2 집어넣으면 26, 4가 나. 자, 처음 숫자 다시 나왔죠. 그죠? 6개가 순환마디입니다. 자, 49분의 33 해보겠습니다. 49를 33으로 나누면 1, 33. 자, 1, 6 되죠. 자, 점 찍어주시고, 0 하나 붙여주시고. 자, 이제 얼마를 넣을 수 있습니까? 4 집어넣으면 132가 되죠. 자, 빼면 28입니다. 그죠? 자, 28이고, 자, 0을 붙여주시고, 그 다음에 얼마를 넣을 수 있습니까? 8을 넣으시면 3, 8, 24, 264가 되네요. 자, 빼시면 16. 다시 요 숫자로 돌아갔죠. 그러면 이 두 개가 계속 반복됩니다. 그러니까 순환마디가 x는 6, y는 2, 두 번 더해서 8이 답이 되겠습니다.